여러분, 정치에서 가장 무서운 관계가 뭔지 아십니까? 대놓고 싸우는 적? 아닙니다. 웃으면서 경쟁하는 사이. 지금 아산이 딱 그렇습니다. 조용합니다. 그런데 가장 치열합니다. 아산시장 선거, 사실은 실세들의 대리전이 시작됐습니다. 일부 아산 선거판 흔든 한 사람. 더불어민주당 안장헌 충남도의원 아산시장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16년 현장 정치, 시의원 2번, 도의원 2번, 예결위원장. 말 그대로 준비된 후보. 그런데 그가 반복해서 꺼낸 이름이 하나 있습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 정치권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혼자 뛰는 선거가 아니다. 아산엔 두 개의 산맥이 있다. 사실 아산 민주당에는 두 개의 산맥이 있습니다. 한쪽은 아산 정치의 상징 삼선시장 출신 복기왕. 그리고 다른 한쪽은 현 정권 핵심 실세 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 둘 다 민주당, 둘 다 아산 기반. 그런데 같은 당 다른 세력, 같은 길을 걷지만 바라보는 정상이 다릅니다. 3부 복기왕 사람 대 강훈식 사람. 복기왕 라인에는 현 시장 오세현, 복기왕 아산시장 때 부시장 출신, 행정 전문가, 안정형 리더. 반면 강훈식 라인에는 안장헌, 조직형, 현장형, 중앙정부 직통. 한마디로 오세현은 행정가, 안장헌은 정치 전략가. 스타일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번 선거 안정이냐 변화냐, 정면 승부입니다. 같은 당, 그런데 다른 계파. 이건 외부 경쟁이 아닙니다. 완전한 집안 싸움입니다. 5부 웃으면서 경쟁하는 사람들. 복기왕과 강훈식 공개적으로 싸우지 않습니다. 행사장에선 웃고 악수하고 사진도 같이 찍습니다. 하지만 공천, 조직, 사람, 영향력, 보이지 않는 곳에선 치열한 물밑 전쟁. 정치권에서는 이런 관계를 이렇게 부릅니다. 겉은 동지, 속은 라이벌. 정치에서 가장 무서운 관계입니다. 6부 그래서 이번 선거의 진짜 의미. 이번 아산시장 선거 단순한 시장 선거 아닙니다. 복기왕의 아산이 계속될 것인가? 강훈식의 아산으로 재편될 것인가? 민주당 주도권 싸움. 다시 말해 실세들의 대리전. 웃고 있지만 가장 치열한 사람들. 조용하지만 가장 뜨거운 전쟁. 아산시장 선거 이제 진짜 시작됐습니다. 지금까지 충청의 판을 읽는 충청메트로였습니다.